마지막 내신. 자, 그림같이 좌표 평면 위에 서로 다른 두 직선이 있다. 일단 얘는 기울기 엠 원 엑스, 엠 투 엑스인데 둘 다 원점 지나는 건 식만 봐도 보이겠고, 그 다음에 삼각형 오에이비 넓이가 십육이다. 어쩌고저쩌고 나왔어요. 네, 일단 이 문제가 불쾌한 건 이차 함수가 완벽하게 안 주어졌지. 안 주어졌고 오에이비의 넓이가 십육이라고만 주어졌습니다. 근데 A랑 B가 무슨 점이죠 지금? 접하는 점이지? 접하는 점입니다. 여기까지는 되죠? 그리고 이 두 직선 모두 원점 지나는 직선이지. 그럼 원점 지나고 접하는 직선을 제가 일단 엠엑스라고 둘게. 엠엑스라고 두면 뭐부터 먼저 하겠니? 이차 함수랑 연립을 먼저 하겠지. 접한다며.
예? 아니, 접하는 거니까 해줘야
아니, 근데 엠엑스는 왜 주신 거예요?
제가 임의로 둔 거야.
왜요? 아니, 저게 엠 원 엑스.
원점 지나는 직선이니까 엠엑스라고 둔 거지.
근데 저기 이미 있잖아요.
근데 저기 저
아니 아니. 둘 다 엠엑스 꼴이잖아.
네.
그래서 M이 두 개 나오면 되지.
아, 오케이.
어.
아, 오케이.
이 직선인지 이 직선인지 모르니까 원점 지나는 직선을 그냥 저는 엠엑스라고 둔 거고, 일단 접하는 직선을 먼저 구하겠다는 얘기예요. 그럼 이게 이차 함수랑 직선이랑 연립한 건데 판별식이 뭐 나와야 돼?
영.
영. 여기까지는 되죠. 근데 이게 참 숫자면 좋을 것 같은데 불쾌하게 문자로 나왔어요. 문자로 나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할 수 있습니다. 얘는 완전 제곱식이니까 제가 바꿔 써도 되죠. 그리고 A는 문제에 나왔듯이 사분의 일 초과니까 양수지. 자, 이거 여기서 완전 제곱식 정리가 돼 있는 걸 전개할 필요가 없죠. 이쪽에 제곱 띄고 뭐 걸면 돼? 그냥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걸면 되지. 맞습니까? 그러면 m은 두 개 나와요. 일 플러스 마이너스 이 루트 a가 나오는데 이 그림상 기울기가 양수인 거 엠 투가 일 플러스 이 루트 a가 되겠고 기울기가 음수인 거, 자, 이게 엠 원이 되겠죠. 맞습니까? 자, 그 다음에 마지막에 뭐 구하라고 그랬니? 일단 마지막을 한번 볼까? 마지막에 구하라는 게 이거지. 근데 엠 원, 엠 투 곱하면 이거 둘이 곱하면 얼마 나와? 일 마이너스 사 에이지. 거기다 a 더했으면 나는 얘만 구하면 되지. 그러니까 이 문제의 포인트는 small a만 구하면 돼요. 근데 여기까지 하셨더라도 많은 학생들이 제가 볼 땐 잘 못했을 것 같은데, 잘 봐. 이게 무슨 방정식이죠 지금? 직선이랑 이차 함수를 연립했으니까 교점의 x좌표 구하는 식이죠.
네.
근데 정확하게는 지금 이게 그냥 이렇게 두 번 만나는 직선이 아니라 접하는 직선이니까 얘는 접점의 x좌표 구하는 식이에요. 그죠?
여기까지 이해됩니까? 접점의 x좌표를 구하는 식인데 두 번 만나는 게 아니라 접하는 거니까 이 이 차 방정식은 반드시 무슨 식이 돼야 돼? 뿅뿅 인수분해 돼야 되니? 완, 완전 제곱식. 얘는 반드시 이런 모양이 돼야 될 거야. 그럼 완전 제곱식이 이런 모양으로 될 거라고. 맞죠? 접하니까. 아니, 선생님 A는 어디 갔어? A는 모르고 A랑 지금 M의 관계식은 제가 구했는데 이런 모양이 될 거란 얘기죠. 아무튼 완전 제곱식이 나와야 되잖아. 그럼 접점 x좌표는 이거 부호 반대로 가져가면 되지. 그냥 이렇게 씁시다. 맞아요? 되, 되죠? 근데 제가 저는 그러니까 엠엑스라고 두고 접할 때 m값이 하나가 엠 원, 하나가 엠 투라고 구한 거야. 그러면 엠 원 자리에 m 자리에 이거 집어넣으시면 그때 x좌표는 뭐 나오죠? 일 빼고 이거 일 빼고 이로 나누면
마이너스
그 다음에 얘 집어넣고 일 빼고 이로 나누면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.
음.
그러니까 접점의 x좌표를 구한 거야.
네.
어떻게, 아니 당연히 숫자로는 안 나오겠지. 저기 미지수가 있으니까.
네네.
그러면 당연히 양수인 이쪽의 x좌표가 루트 a가 될 거고 이쪽의 x좌표가 마이너스 루트 a가 될 겁니다. 여기까지 돼요?
이게 X좌표가
자, 그럼 이 중에 이제 직선을 택할 거냐 이차함수를 택할 거냐 아무데나 집어넣으시면 되는데 저는 그냥 여기다 집어넣을게. x좌표 루트 a 제곱하면 a 플러스 루트 a 플러스 a니까 이에이 플러스 루트 a지. 맞죠? 얘는 마이너스 루트 a 집어넣으면 a 마이너스 루트 a 플러스 a니까 이렇게 될 것 같아. 자, 이제 어떤 식을 쓰는 게 가장 좋을까? 저 마지막 힌트가 저 삼각형의 넓이가 얼마래? 십육이라고 했으니까 또 무적의 사선식이 제일 좋지 않겠니? 이분의 일의 절대값에 x좌표, y좌표 곱한 거 얼마야? 얘랑 얘랑 곱하면 마이너스 이에이 루트 a, 식이 길어지겠네? 이렇게 되겠고요. 빼기 x좌표, y좌표 곱한 거. 자, 얘랑 얘랑 곱하면
플러스 A.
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a 이렇게 되겠죠. 됩니까? 자, 그럼 절대값 안에 이거만 남는데 A가 지금 양수인 상황이니까 얘는 부호 반대로 나와야겠죠? 이렇게 나올 거고 이게 십육 나오면 되지. 자, 여기선 간단히 암산될 것 같아. 양변 제곱하셔도 되고 A는 얼마? 사 나오겠지.
아, 그렇네.
음. 자, 그럼 <laughs> 마지막 구하라는 게 이겁니다. A 사라고 구했어요. 이거 마이너스 십일이죠, 그럼. 결국 마지막에 구하라는 게 엠 원, 엠 투 플러스 A니까. 됐습니까?